안녕하십니까, 에스비산업입니다. 오늘 이곳은 전원주택 현장이고요. 경량 철구조, 일명 조립식조 형태의 그런 전원주택입니다. 지금 하단부는 약 한 1200 정도 벽돌로 이렇게 치장 벽돌로 쌓아놨고요. 그 위에는 이제 샌드위치 패널 위에다가 단열재 50mm만 부착하고 지금 스타코 플렉스로 지금 마감 작업하고 있습니다. 색상은 라이트 브라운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마감 타입은 거친 샌드 느낌의 샌드 타입의 그런 미장 타입 마감으로 지금 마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자연스러우면서 또 거친 회벽 느낌의 그런 마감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특히나 요즘 가성비 등 시공비 때문에 목구조라든가 이렇게 또 경량 철구조로 주택들을 많이 짓고 있는데요. 이런 조립식조나 목구조에는 스타코 플렉스로 마감을 해주는 것이 크랙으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스타코와 스타코 플렉스는 다른 차이는 아니고요. 스타코 플렉스는 인장력이 좀 좋아가지고 이렇게 변형될 수 있는 목구조나 조립식 구조에 맞춰서 마감을 하게 되면 약간 인장이 있을 때 외벽이 크랙 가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실질적으로 이렇게 조립식 구조나 목구조의 형태의 주택을 짓는데 이 벽체에다가 파벽을 붙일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치장벽돌로 이렇게 쌓을 수도 있겠지만, 중량이 무거운 대리석이라든가 또 그 밖에 무거운 습식 타입의 그런 인조석들은 외부 하중의 무게 때문에 좀 시공성이 어려울 수 있겠죠. 특히나 또 이런 조립식 패널 구조의 집을 지으실 때 샌드위치 패널이 200mm 혹은 250mm 이렇게 두껍다 하더라도 그 열이 전도되기 때문에 사실은 외부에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단열재라든가 그 밖에 뭐 우리가 열반사 단열재라든가 이런 단열재들을 부착해 주지 않으면 열은 내부로 타고 들어가겠죠. 그래서 샌드위치 패널 자체가 두껍다고 해서 단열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건 좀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요즘은 스타코플렉스 색상 고르실 때 대부분 뭐 미색 화이트나 연한 베이지, 그리고 아이보리 뭐 이런 색상이 대세인데요. 이곳은 또 라이트 브라운 느낌의 그런 컬러로 지금 마감을 하고 있는데 이 색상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곳에 마감하고 있는 제품은 국산 플렉스 제품이고요. 단면이 이렇게 샘플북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네요. 국산 스타코플렉스, 초창기에는 미국산 제품이 많은 선호도가 있었는데 요즘은 상대적으로 품질력도 좋아졌고요. 그리고 또 가격도 미국산에 비해서 그닥 싸지는 않습니다. 근데 품질력이 우수하니까요. 국산 제품 스타코 플렉스를 또 권장해 드리고요. 또 시공 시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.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